식량과 몰입니다. 표는 일정 온도 압력에서 두 기체 분자에 대한 자료가 나왔고요. 분자량을 줬습니다. 44하고 기역 분자량 줬고요. 1g에 포함된 분자수를 줬네요. 그러면 얘는 1g에 포함된 분자수는 44분의 1이고요. 얘는 기역분의 1입니다. 따라서 44분의 1 대 44분의 1 대 기역분의 1을 뭐로 표현한 거냐면 8대 11로 표현한 거네요. 그럼 따라서 이거 계산하면 기역은 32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원자량은 XY2가 44, Y2가 기역 32면 X의 원자량을 small x로 잡고요. Y의 원자량을 small y라고 놨을 때 X 더하기 2y가 44, 그 다음 2y는 32. 요 주식을 연립하셔도 되고 또는 XY2를 44로 놓았고요. Y2를 32로 나왔으니까 이 자체에서 연립을 해도 되죠. 그럼 따라서 연립한 결과는 X는 12 나오고 Y는 16이 나오겠네요. 됐어요? 또는 아예 처음부터 Y2가 16이니까 여기서 가장 최선은 Y2가 32니까요. 16이 아니고. 그럼 따라서 Y가 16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X 더하기 Y2가 44니까 X는 12 이렇게. 이 문제에서는 이게 가장 최선이고요. 근데 이제 나머지 다른 유형의 문제를 풀 때는 이 두 가지 연립해서 푼 원자량 구하는 방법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기역은 32 맞아요. 그 다음에 X 원자량 10이고요. 그 다음에 XY 1g에 포함된 원자의 수를 N으로 표현한 겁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그럼 따라서 디귿은 44분의 1몰을 1g에 포함된 분자수가 44분의 1을 8n으로 표현한 거였는데 XY면 분자량 12 더하기 16이니까 28이잖아. 그러면 28분의 1 곱하기 원자수니까 2가 되겠네. 얘를 우리는 박스를 표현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지. 그러면은 따라서 박스는 28분의 8 곱하기 2에다가 44를 곱하시면 돼요. 그러면 약분해버리면 7로, 4로 약분하면 되겠네요. 여기가 7이고요. 4 약분하면 여기가 11이 되겠네요. 그러면 따라서 7분의 16에다가 11이니까 22 곱하기 8이니까 176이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기역 니은이네요.